한국 드로미컬 캐시 최재명이 드디어 이사한 십칠억 원 규모의 펜트하우스가 최초 공개되며 반편의 극처에 도착했다. 그의 새로운 보금자리 공개와 함께 최재명의 가족과 관련된 숨겨진 사실들도 하나씩 밝혀지고 있다. 이번에 공개된 최재명의 상층 주택은 서울에서 가장 고급 주택가로 손꼽히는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해 있으며 내부 인테리어와 편의시설까지 화려한 모습을 자랑하고 있다. 이곳은 수많은 유명인과 재계 인사들이 선호하는 지역으로 프라이버시를 철저히 보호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최재명의 새로운 거처는 최고급 주거시설과 보안 시스템을 갖춘 곳으로 알려졌다. 해변과 인접한 전경이 특징인 이 펜트하우스는 삼백육십 도 전망을 자랑하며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다. 또한 내부에는 최신식 스마트홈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어 음성 명령만으로 조명, 난방, 커튼 등을 조절할 수 있다. 이외에도 최재명의 집 내부에는 개인 영화관, 실내 수영장, 전용 와인바, 피트니스 센터 등이 마련되어 있어 생활의 질을 더욱 높여준다. 이런 점에서 그의 새로운 보금자리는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하나의 종합적인 휴식 공간으로 볼 수 있다. 이번 펜트하우스 공개와 함께 최재명의 가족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 최재명의 부모님은 해외에서 거주 중이며 그는 현재 누나와 함께 생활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진다. 그의 누나는 국내 유명 건축 디자이너로 활동하고 있으며 이번 펜트하우스의 인테리어 디자인에도 깊이 관여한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최재명은 반려견 두 마리를 키우고 있으며 이들을 위한 특별한 공간도 마련했다. 집 내부에 위치한 반려동물 전용방에는 최첨단 공기청정 시스템과 온도 조절 장치가 설치되어 있어 반려견들이 최상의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했다. 최재명이 새롭게 거주하는 펜트하우스의 위치가 공개되자 팬들의 반응도 뜨겁다. 일부 팬들은 꿈의 집이다, 한번 살아보고 싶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감탄했고, 일부는 사생활 보호가 될까 걱정된다며 우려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다. 그러나 최재명의 측근에 따르면 집 내부에는 철저한 보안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어 외부인의 접근이 원천적으로 차단된다고 한다. 또한 펜트하우스 단지 내에는 개인 경호원이 스물네 시간 상주하며 보안을 책임지고 있어 안전 문제에 대한 걱정은 없을 것이라고 전했다. 최재명의 펜트하우스, 단순한 주택이 아닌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의 시작. 이번 최재명의 새로운 거처 공개는 단순한 주택 이전이 아니라 그의 라이프 스타일 변화와도 깊은 연관이 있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이 집에서 새로운 음악 작업을 시작할 예정이며 창작 공간으로도 활용할 것이라고 밝히며 앞으로의 계획을 암시했다. 과연 최재명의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어떤 새로운 작품이 탄생할지, 그리고 그의 라이프 스타일이 어떻게 변화할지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다. 앞으로의 그의 활동이 더욱 주목받을 것으로 보인다.